이걸 보시는 우리 Gen Z 선생님들, 그리고 나는 내 권리를 정말 100% fully 내 권리를 내가 지킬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나는 왜 이렇게 삶이 안 풀리지? 다른 사람들은 승승장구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한테 좋은 거 막 자리 제안도 안 해주고, 아씨 나 왜 이렇게 안 풀려? 나 열심히 성실히 살았는데 왜 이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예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좀 우리 해볼 거냐면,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좀 느꼈을 때 조금 내가 아쉬운 부분과 이거는 조금 이렇게 보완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제가 좀 해볼게요. 객관적인 입장에서. 며칠 전에 카페에 갔어요. 카페에 갔는데 운영 시간이 10시 끝이라고 해가지고 OSC랑 같이 카페 간 거야. 룰루랄라 룰루랄라 갔어. 갔는데 저희가 그때 9시 20분인가 그때 들어갔거든요. 들어갔어요. 비도 오고 해가지고 잠깐 카페 들어갔는데 주문을 하고 나서 앉았어요. 근데 주문 받기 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9시 40분에 마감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쯤 마무리를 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좀 짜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10시까지 운영시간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 40분에 꺼지라고 하니까 난 기분 좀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OSC는 조금 평화주의자 비둘기로서 아 그런가 보지, 내규인가 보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는 거기서 아 저분은 사장님이 아니겠다. 저 규칙은 누가 만든 걸까? 10시까지면 10시에 닫는 게 맞지 않나? 뭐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조금 그런 안 좋은 기분이 들었던 것 같고, 실제로 응대할 때도 되게 좀 퉁명스러운 게 있었어요. 그런 측면에서 제가 불편한 거를 느꼈고, 이걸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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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잖아? 그 카페 알바생 선생님께서 한 25분 넘어가니까 우당탕탕 난리가 난 거야. OSC 그쵸? 아니 막 믹서기 청소하고 청소기 zzz 이러고, 그게 뭐냐, 내재된 그 선생님의 메시지 뭐냐, 꺼져 이거야. 빨리 꺼져, 나가세요. 나 지금 퇴근해야 되니까, 나 집에 가서 넷플릭스 봐야 되니까 빨리 꺼지세요. 이런 메시지 난 느꼈다 이거야. 근데 결국 그렇게 사람들을 내쫓고 그렇게 좀 옆에 테이블에 한 네 분 계셨는데 그런 서둘러서 음료를 그 알죠? 공기 소리 나게 해가지고 호다닥 먹고 반납하고 나가셨어. 다 매너 좋게 나가셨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첫 번째로 그런 행동들, Gen Z stare를 비롯해서 Gen Z들이 요즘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 그게 첫 번째로 나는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모든 선택은 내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Gen Z 선생님들을 보면은 조금 단기적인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왜냐면 정말 모든 사람들은 이기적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고 하는데, 겉으로 봤을 때 아줌마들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면은 왜 굳이 저러나? 저거 왜 하지? 저거 득도 안 되는 왜 하지? 라는 생각 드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이 왜 그러냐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이익인 편에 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너무 단기적인 측면에서 내가 10시에 퇴근 띡 하고 빨리 집에 가. 이게 단기적이지. 근데 조금이라도 서로 좀 교류를 하고 나중엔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잖아. 이게 우선 당장은 안 보일지라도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배려를 베풀고 우선 당장 그 직원과 손님 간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동료와 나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내가 손해를 봐. 근데 그런 것들을 막 진짜 필사적으로 막 진짜 막 난리를 치는 사람도 있잖아. 손해 안 보려고. 근데 손해를 보는 선택을 하는 것도 때로는 나한테 유리한 선택일 수 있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어. 단기적으로는 피해인데 장기적으로는 좋은 선택의 경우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그냥 직장인 9 to 6 다니는 직장인 말고 교대 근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 딱 그 timetable이 나와가지고 뭐 A조, B조, C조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직군인 사람도 있어요. 뭐 간호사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등등등 직군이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간호사 친구한테 들었는데 꼭 그렇게 금요일 날 쉬려는 사람이 있고 월요일이랑 금요일은 누구나 쉬고 싶어하는 그런 날이고, 왜냐면은 금, 토 쉴 수 있는 거고 일, 월 쉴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이어서 쉬는 2박 3일로 놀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누구나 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진짜 티나게 미친 듯이 저 월요일이요, 저 금요일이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때 쉬고 싶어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누군들 안 그러고 싶냐고요. 여러 가지로 조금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자기 거를 잘 챙겨 먹는 이미지, 그러니까 아, 저 새끼는 진짜 지 거 잘 챙겨 먹네 이런 이미지로 내가 원하는 그 월요일을 쟁취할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급한 상황에서 금요일날 내가 혹은 누가 대타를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를 얘가 그렇게 해놨으면, 그렇게 레퍼런스를 그지같이 쌓아놨으면 안 도와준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알바생의 예시를 들고 일하는 사람의 예시를 들고 했지만 종국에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선택을 단기적인 것만 볼 게 아니라 내가 나중에 도움을 받을 걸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셔야지 된다. 그게 조금 더 가성비가 넘친다라고 이 언니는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남자친구 여자친구에 있어서나 더치하고 딱딱딱 그렇게 막 하나라도 막 진짜 손해 안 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하, 우리 커플은 정말 합리적이야. 아, 이 여자 정말 합리적인 여자야. 속으로 이별을 준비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그렇게 모든 관계에 있어서 어떤 선택을 할 때 단기적으로 그렇게 손해 안 보려고 하는 선택이 굉장히 어리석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노파심에 한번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첫 번째는 그게 어쨌든 좀 남한테 맞춰주고 손해를 보고 내 목소리를 너무 안 내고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남한테 베푸는 행위를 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줘요. 고향감을 주고 내가 아, 나는 정말 이타적인 사람이야. 난 정말 좋은 사람. 이런 감정을 줄 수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타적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 되게 손해 안 보고 정말 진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날 것 같고 뭔가 그렇게 생활을 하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안 좋은 게, 남한테 배려를 하고 돕고 사는 그런 내가 어떤 행위를 베푸는 행위를 했을 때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통해서 내가 기분을 좋으려고 다른 사람들한테 맞춰주고 어떤 사회 속에서 내가 조금은 손해를 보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좀 이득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에요. 회식이나 이런 것들이 목요일에 회식 많이 하는데 회식 가기 싫잖아. 진짜 저는 20대 후반에 회식 진짜 정말 프로 불참러였고, 내가 그 시간에 집에서 잠자면은 훨씬 더 좋고 이 사람도 어차피 회사 퇴사하면은 쌩깔 사람인데 내가 거길 왜 감? 이러면서 나는 그때 당시에 나의 어린 안예스는 아, 저 안 갈래요. 그래서 어떤 부장이 들어와서 회식 환영회였는데 그 환영회를 내가 안 갔어. <laughs> 미친놈이. 진짜 안 갔어. 그냥 왜 안 갈래요. 저 피곤한데요. 이렇게 했던, 진짜 믿기 힘들겠지만 대꽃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어찌됐든 이미지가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게 나는 이 시간을 쟁취했어. 나는 이 시간을 오롯이 나를 위해 쓸 거고 휘둘리지 않을 거야. 이런 게 어느 정도는 어떤 집단이나 이런 사회에 조금 mingling이 되고 조금은 맞춰주는 것을 통해서 어쨌든 그런 거야. 좀 이거는 이번에 그런 이타주의적인 거랑 별개로 나의 그냥 썰을 얘기를 한 건데요. 좀 회사한테 그렇게 맞춰주고 회식을 참여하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그 사람들과 조금 더 좀 사석에서 깊어지고 좀 친해지는 측면도 있어서 술 먹으면서 서로 막 이렇게 아 이런 얘기 하면서 좀 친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회사에 대한 그 전우애, 그 동료들과의 전우애가 생기고 회사에 대한 로열티가 생기고 나중에는 그 회식 자리가 역겨워서 갔지만 나중에는 나한테 더 소스를 얻거나 좋을 수도 있더라고요. 이게 좀 회바회긴 한데 너무 그렇게 모든 것들을 단정지어가지고 이거는 나한테 필요하지 않아 라고 이렇게 닫아두고 하는 것보다 조금 열어두고 아, 어딘가에는 쓰잘데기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 세팅이 훨씬 더 나한테도 좋고 좀 장기적으로 좋다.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 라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조금 이거 왜요? 전 싫은데요? 아, 저 퇴근해야 되는데요? 아, 저 5시 넘어가지고 저 퇴근할 건데요? 이런 것들이 내가 먼저 베풀고 배려를 하면 다른 사람도 그걸 보고서 서로 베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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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서로 베푸는 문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공동체가 조금 더 좋게 나아가는 방향이 있는 것 같고, 내가 돌아올 몫이, 나한테 돌아올 몫이 만약에 100이라고 한다라면 내가 만약에 조금 다른 사람한테 배려를 했지? 잘해줬지? 맞춰줬지? 그렇다고 하면은 나중에 내가 돌아올 몫이 130이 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걸 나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실제로 느꼈을 때 내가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그러면 조금 남들이 봤을 때도 쟤는 굉장히 이해타산적이고 이기적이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되게 조금 그렇게 베풀지 않고, 그러니까 돌지를 않아. 이런 것들이 돌지를 않는데 내가 후배한테 잘 베풀고 하면은 그 후배가 다른 후배한테 베풀고 좀 전체적으로 좀 유도리가 있어지는? 그러니까 서로 너무 각박하게 딱딱딱 지키는 것보다 서로 돕고 사는 게 나는 조금 더 아름다운 공동체지 않나 싶어요. 내가 1번에서 말했듯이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사람인 사이 간, 인간은 그거잖아요. 인간, 사람들 사이에 있는 게 인간이에요. 나 혼자 있을 수 없어. 나 혼자 외딴 섬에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살기 때문에 서로 이타적으로 살아야 돌아온다라는 그런 측면인 거예요. 그래서 태도랄지, 어쩌라고, 나는 진짜 이거 서빙하는 것만 할 건데 뭔가 오더를 이 분이 잘 못하셔가지고 막 버벅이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직원분들 봤고, 그러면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쫓아 들어가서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키오스크 이거 어렵죠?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해야 되는데 진짜 가만히 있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제서야 노인분께서 와가지고 아유 이거 못하겠고 이거 어떡해요? 어떡하셔? 그러면 저 입장 누르시고요. 결제 누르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봤고 되게 뭐라 하지? 원래 그게 맞아. 거기는 키오스크만 받는 데고 그러긴 하는데 그렇게까지 사람이 못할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너무 그런 식으로 빡빡하게 굴면 본인이 나중에 60세나 70세에 갔을 때 자기도 그런 거를 어떤 그런 데이터 literacy 측면에서 내가 어떤 거를 못 읽고 해석을 못하고 내가 어떻게 버벅일 때 나도 그걸 달게 받는다라는 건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런 좀 공리? 공공의 이익 측면에서 조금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자. 나도 베풀고 베품을 받고 도와주고 도움 받고 이런 식으로. 어떤 유튜버가 그런 말 하더라? 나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친절함은 그거는 선택이라서 그거를 강요하면 안 된대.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친절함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웃으면서 막, 아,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셨나이까. 이런, 원래 나는 이게 디폴트라서 나는 되는 건데 이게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있는 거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하단 말이야. 내가 말하는 거는 웃으면서 그랬나이까 이러라는 게 아니라 어떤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오더를 소비자가 했을 때 이거에 대해서 좀 버벅이거나 틀리거나 아니면 이걸 회수를 잘 안 해가거나 360번 고객님 뭐 나왔습니다 했는데 그 사람이 진짜 귀가 안 들리거나 저기 구석에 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한두 번 하다가 좀 갖다 주거나 이런 것들이, 이게 나는 그런 것 같아. 지금 뭔가 generation gap이 있잖아. 그리고 이게 소리를 했는데 안 들리는 사람도 있고 얘기하다가 까먹는 사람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지. 근데 봤을 때 너무 오랫동안 냅둬져 있고 식어 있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한번 쓱 보고서 무슨 문제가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그렇게 능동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그런 태도도 나는 괜찮을 것 같고, 저는 그렇습니다. 친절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서로 돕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능동적으로 처리하는 사람과 아씨 난 어쩌라고, 난 받은 만큼 일할 건데, 아 어쩌라고 몰라 귀찮아 지들이 가져가겠지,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나중에 10년 20년 지나면은 조금 커리어적으로나 이 사람이 성숙도나 이런 면에서 되게 달라요. 내가 어떤 걸 느꼈냐면 회사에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었어. 근데 A라는 사람은 행사를 할 때마다 말아먹는 사람이 있었고, B라는 사람은 항상 어떤 행사를 할 때 되게 성공적으로 유치하고 성공적으로 잘 해내는 그런 사람이 있었다? 근데 그 둘의 차이가 뭐였냐면요. 그 A라는 사람이 조금 젠지에 가까우신 좀 젊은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았어. 행사를 나는 행사 담당자잖아. 행사를 했다. 행사를 시작을 했다. 이거를 스타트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를 사진을 찰칵 찍고 나머지는 에이전시한테 다 맡기고 퇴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기는 해. 왜냐면 6시 반까지가 그 사람의 퇴근 시간이었어. 그럼 어때? 자기는 난 퇴근 시간 집에 가자라고 찰칵 찍고 집에 가셨어. 그 사람과 B라는 사람은 7시건 8시건 9시건 어쨌든 정말 이 행사가 성황리에 끝날 때까지 모니터링을 끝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이 직무 스킬적인 측면에서 B라는 사람이 엄청 성공하는 걸 봤고, 아, A한테 그런 얘기를 내가 동료니까 얘기를 해줄 순 없잖아, 감히. 그거는 그 사람의 선택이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고, 그걸 보고 느꼈습니다. 아, 이게 내가 어디까지가 나의 일이냐라고 정의를 하는 게 어떤 정의를 내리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겠고, 그런 측면에서 젠지 선생님들이 조금 좀 단기적이고 좀 미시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닌가, 안타깝다. 회사에서도 칼퇴하고 내가 어느 정도로 난 여기까지 일했으니까 난 퇴근할 거고 난 나의 워킹 아워는 8시간이야. 집에 갈래? 안녕 하는 거랑, 어쨌든 조금 20분, 30분 늦어도 이거에 대해서 트래킹을 하고 내 업무에 대해서는 잘 됐는지 make sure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중에 까봤을 때 내가 10개의 이벤트를 내가 했는데 다 말아먹었다. 그럼 그게 레퍼런스가 어떻게 돼요? 기분이 좋아? 그날 어차피 집에 가서 떡볶이 먹고 아 행복해 이렇게 한 거랑 결과적으로 10개 다 성공시킨 사람, 하지만 조금 칼퇴를 못한 사람, 나중에 봤으면 까놓고 봤을 때 차이가 확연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속으로 후회도 될 거예요. 이게 후회라고 하는 거는 선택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만족을 했겠지만 나중에 후회를 할 수 있는 선택은 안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부가적으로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단기적으로 나를 위한 그런 이타적이지 않은 선택을 하는 사람과 나 말고 공동체를 위한 선택, 혹은 좀 내가 손해를 보는 선택을 한다거나 내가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지만 내 팀, 내 프로젝트, 그리고 내 회사를 위한 어떤 그런 배려나 이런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죠. 이런 사람 특 뭔지 아세요? 시집장가 잘 간다? 왜냐면 소개팅이 엄청 잘 들어오거든요. 이유는 회사에서 젊은 남녀들 20, 30대에게 홍기 꽉 찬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회사에서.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볼 수 있는 게 뭐냐? 일 처리하는 방식, 선택을 하는 방식, 이 사람이 어떻게 선택을 하나, 맨날 얌체처럼 행동하냐, 아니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선택을 하냐, 이런 것들을 보고서 거기서 됨됨이를 파악을 하는 거거든요. 되게 단순해요. 여기서 우리가 여행을 길게 가서 이 사람의 습관을 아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의 뭐 여성 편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딱 봤을 때 일 처리하는 거나 이 사람이 선택하는 거, 이 두 가지 보고서 됨됨이 확인하는 거거든요. 말투나 이런 것들이나 attitude 이런 것들, 그런 걸 보고 하는 건데, 제가 말한 것처럼 행동하잖아요. 그러면은 소개팅 보장입니다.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 사람이 되게 평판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희생을 한다고 하는 거는, 내가 손해를 본다라는 거는 어떤 사람, 다른 한편에 있는 사람이 배려를 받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가만히 있겠어? 뭐라도 해주려고 소개팅도 해주고 고마움을 표시를 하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선순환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것들을 유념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복. 복이라 하면 남편복, 친구복, 뭐 연인복, 배우자복 등등등 이렇게 복이라는 게 있는데, 복이 어디서 올까? 라고 했을 때 항상 웃는 얼굴, 밝은 미소, 그리고 적극적인 태도, 남을 향한 배려, 세상을 향한 배려, 좀 사회를 바라볼 때 그런 신뢰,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돌아올 거야 라고 하는 신뢰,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이 복을 불러일으킨다 이거예요. 복은 치환했을 때 기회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복 받는다는 거는 기회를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복이 어떤 사람한테 오느냐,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 조금 밝은 사람, 다른 사람들한테 조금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 제가 아까 말한 그런 타입들이 복을 좀 잘 받아요. 시집을 잘 간다든지 결혼을 잘한다든지 등등등 있기 때문에 사실 살면서 내가 어디서 기회를 어디서 얻을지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복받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항상 어르신들한테 그냥 밝게 행동을 하고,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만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기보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좀 대의를 위해서 내가 조금 내가 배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상대를 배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너무 그렇게 딱딱딱 내가 손해 1도 안 볼 거야 라는 태도를 지향하는 게 복을 받는 길이다 라고 난 진짜 자부하겠습니다. 종국에는 제가 1, 2, 3, 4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이타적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삶은 나 혼자 이루어진 게 아니라 가족이라는 형태, 여러 가지 공동체 안에서의 나이기 때문에 조금 내가 배려를 하고 이기적이지 않은 이타적인 행동으로 조금 삶을 바라보면, 세상을 바라보면은 조금 더 우리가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봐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좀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 여러분의 생각거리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